우리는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순리죠. 하지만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모습으로 늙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의 마음에서 멀어지고 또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아니, 오히려 더 많은 사랑과 존중을 받습니다. 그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들의 비밀 다섯 가지에 대해 함께 나누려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아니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사람이 되는 길. 지금부터 천천히 걸어가 보시죠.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유머 감각과 부드러운 갈등 해결 능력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갈등을 겪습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기도 하고 작은 오해로 사이가 틀어지기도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 갈등의 순간 정색하며 따지고 들기보다 살짝 웃으며 한마디 툭 던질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유, 내가 또 말을 헷갈리게 했네. 나이 먹어서 그래요. 이해 좀 해줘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도 한결 마음이 풀립니다. 실제 제 지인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칠십 대 중반인데 항상 유쾌하세요. 마트 계산대에서 직원이 거스름돈을 잘못 준 적이 있었는데 이분이 이렇게 말하셨어요. 아유, 내가 혹시 복권 당첨됐나 싶었어요. 요즘 서비스 좋네요. 직원은 웃으며 사과했고 분위기는 금세 훈훈해졌습니다. 만약 그 상황에서 누군가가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똑바로 안 해요? 라고 했으면 어땠을까요? 불쾌한 기억만 남았겠죠. 갈등은 누구나 겪지만 그걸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그 사람의 품격을 말해줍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불편한 상황에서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상대의 자존심을 지켜주면서도 할 말은 놓치지 않고 유머와 배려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유머 감각은 단순히 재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생을 너무 심각하게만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의 여유에서 나옵니다. 인생이 힘들 땐 웃을 일도 잘 안 생깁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일수록 일상의 소소한 실수와 갈등조차도 가볍게 넘길 줄 아는 자세가 필요하죠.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웃을 일이 없으면 내가 먼저 웃겨야지. 그 말이 참 마음에 남습니다.
혹시 요즘 너무 진지하게만 살고 계시진 않나요? 남의 말에 자주 상처받고 작은 실수에도 얼굴이 굳어지지는 않나요? 그럴 땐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래, 이쯤은 웃고 넘겨도 되는 일이야. 유머는 상황을 바꾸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내 마음을 가볍게 해줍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분위기를 편하게 만들 줄 알고 문제를 더 꼬지 않고 사람 사이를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웃을 줄 아는 마음의 여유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작은 갈등 하나쯤은 너그럽고 유쾌하게 넘겨보는 연습. 그게 바로 늙어도 사랑받는 사람으로 가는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바로 긍정적이고 좋은 말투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말이란 참 신기하죠. 같은 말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사람의 마음을 살릴 수도 있고 그 마음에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 나이에 아직도 그걸 몰라요? 라는 말과 아, 그거 생각보다 복잡하죠. 저도 처음엔 헷갈렸어요. 라는 말은 의미는 비슷해도 듣는 느낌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절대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말투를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의 무게를 알고 있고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방식으로 대화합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이런 말들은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그 한마디에 사람의 피곤함이 녹아내릴 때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매일 마을 슈퍼에 들르세요. 그리고 계산할 때마다 이 시간까지 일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꼭 한마디 하십니다. 그 말을 들은 젊은 점원이 어느 날 저에게 말하더군요. 그 어르신 오실 때마다 하루가 따뜻해져요. 그분은 그 말을 하려고 온 게 아니었을 텐데도 그 한마디가 그날 누군가의 기분을 바꿔놓은 겁니다. 말이란 입에서 나와 상대의 마음에 도착하는 선물입니다. 그렇기에 나이 들수록 더더욱 말에 품격이 있어야 합니다. 나이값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나이를 먹었다면 말도 익어야 합니다. 조급한 말, 날선 말, 상대를 시험하는 말은 줄이고 이해하고 감싸주는 말을 더 늘려야 합니다. 물론 쉽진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생각보다 예민해질 때가 많아요. 자존심도 쉽게 상하고 예전만큼 참을성도 줄어들곤 하죠. 그럴 때일수록 한 박자 쉬고 입 대신 귀를 먼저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을 꺼낼 땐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죠. 내가 이 말을 들었으면 기분이 어땠을까? 좋은 말투는 단지 예의가 아닙니다. 그건 상대방을 존중하겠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쌓이면 사람들은 그걸 기억하고 그 사람 곁에 오래 머물고 싶어집니다. 말은 곧 사람입니다. 따뜻한 말을 쓰는 사람은 그 마음도 따뜻하다고 여겨지고 그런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늘 호감의 중심에 서 있게 됩니다. 혹시 요즘 내 말투는 어떤가요? 불만이 먼저 나오진 않나요? 칭찬과 감사는 내 입에 얼마나 자주 오르내리나요? 오늘부터 한마디씩 바꿔보세요. 왜 이래요? 대신 괜찮아요. 몰라요. 대신 도와주실래요? 그 작은 변화가 사람의 마음을 열고 당신의 품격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겁니다. 세 번째 비밀은 단정한 옷차림과 깔끔한 외모입니다. 사람은 외모보다 마음이 중요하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겉모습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니죠. 외모란 남에게 보여지는 내 마음가짐의 첫 인사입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세수하지 않은 얼굴, 구겨진 옷, 지저분한 손톱으로는 그 마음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죠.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절대 화려하거나 비싼 옷을 입지 않습니다. 하지만 늘 단정합니다. 잘 다려진 셔츠, 계절에 맞는 깔끔한 옷차림, 정돈된 머리와 잔잔한 미소. 이런 외모는 보는 이로 하여금 신뢰와 안정감을 줍니다. 어느 날 버스 안에서 만난 한 노부부가 생각납니다. 두 분 다 칠십 대는 훌쩍 넘으신 듯 했는데 남편분은 체크 셔츠에 단정한 바지, 아내분은 조용한 색상의 스카프를 두르고 계셨죠. 그 모습이 어찌나 우아하고 편안해 보이던지 주변 사람들도 은근슬쩍 쳐다보게 되더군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참 보기 좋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말 없이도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힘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단정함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기 위해 갖춘다는 점입니다. 어느 팔십 대 어르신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나는 오늘도 머리를 빗고 옷을 다려 입어요. 거울 속 내 모습이 흐트러지지 않아야 내 마음도 흐트러지지 않거든요. 그 말을 들으며 진짜 품격은 외모가 아니라 외모를 대하는 마음가짐에서 나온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외모를 쉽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양말을 짝짝이로 신고 나와도 단추 하나가 빠져 있어도 굳이 지적하거나 불편한 티를 내지 않습니다.
외모는 겉모습이지만 그걸 대하는 태도는 곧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 곁에는 나이와 관계없이 따뜻한 신뢰가 따라옵니다. 혹시 요즘 거울을 보며 내게 이렇게 말해본 적 있으신가요? 괜찮아. 오늘도 단정하고 잘 해내고 있어. 그 말 한마디가 스스로에게 주는 격려가 되고 그 마음이 외모를 가꾸는 손끝에도 스며들게 됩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보여지기 위한 꾸밈보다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단정함을 선택합니다. 그 차이가 사람의 눈길뿐 아니라 마음까지 머물게 하는 힘이 되는 것이죠. 네 번째 비밀은 자신감과 겸손함을 동시에 갖춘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참 모순처럼 느껴지죠. 자신감 있는 사람은 보통 앞에 나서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겸손한 사람은 뒤로 물러서는 사람이라고 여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짜 호감 가는 사람은 자신감과 겸손, 그 둘 사이에서 절묘한 균형을 지닌 사람입니다. 자신감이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믿는 마음입니다. 겸손이란 그 믿음 위에 다른 사람도 나만큼 소중하다는 걸 인정하는 마음이죠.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말이나 표정, 자세에서 당당함이 묻어납니다. 구부정한 어깨가 아니라 자신의 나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당당히 빛나죠. 그들은 자기 경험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 실수했던 기억도 지금 몸이 불편한 상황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그땐 내가 철이 없었지. 이젠 무릎이 말을 안 들어. 그래도 걷는 게 참 고맙더라. 이런 말에는 허세가 없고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그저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여유와 진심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들은 많은 것을 알고 있어도 굳이 앞세우지 않습니다. 내가 옛날에 그거 다 해봤어. 그건 내가 먼저 시작한 일이야. 이런 말로 자랑하지 않죠. 오히려 내가 옛날에 실수했던 얘긴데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고 상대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합니다. 예전에 어떤 퇴직 공무원 어르신을 만난 적이 있어요. 오랜 경력으로 따지면 주변에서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분이었죠. 그런데 식당에서 직원이 실수했을 때 이 어르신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괜찮아요. 저도 젊을 땐 이런 실수 수도 없이 했어요. 그리고는 미소 지으며 물컵을 직접 다시 닦아 쓰시더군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저분 진짜 멋있다. 그런 게 바로 겸손한 자신감, 즉 진짜 품격입니다.
반대로 자신감 없이 겸손만 앞세우면 자칫 자신을 너무 작게 만들 수 있고, 겸손 없이 자신감만 내세우면 오만하고 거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진짜 멋진 사람은 자기를 믿되 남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혹시 요즘 내가 말할 기회가 왔을 때 다른 사람의 말을 끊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내가 아는 것을 증명하려는 마음이 상대의 말할 기회를 뺏고 있진 않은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자신을 너무 낮추지도 너무 높이지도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자신을 믿고 겸손하게 남을 인정하며 존중 속의 대화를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람들은 이 사람 참 근본이 다르다고 느끼게 되죠. 자신감은 내 안에 있는 단단한 뿌리고 겸손은 내 바깥으로 뻗어가는 따뜻한 가지입니다. 두 가지가 함께 자라야 그 사람이라는 나무가 오래도록 곁에 있고 싶은 존재가 되는 것이겠지요. 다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 비밀은 여유 있고 안정된 태도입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몸도 느려지고 반응도 예전 같지 않다고들 하죠. 하지만 그 느림 속에서 피어나는 여유와 평정심은 젊은 시절엔 가질 수 없던 노년의 깊은 지혜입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버스에서 누가 먼저 밀고 들어와도, 식당에서 주문이 늦게 나와도 굳이 언성을 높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속으로 이렇게 말하죠. 그럴 수도 있지. 저 사람도 오늘 힘든 날이었겠지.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는 마트에서 계산 순서를 건너뛴 아주머니를 보고도 한마디 말없이 그냥 웃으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장난삼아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좀 억울하지 않으셨어요? 그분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그 몇 분 먼저 계산한다고 내 인생이 손해보는 건 아니니까요. 이 말에 저는 한참을 멍하니 있었어요. 여유란 시간이 많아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마음에 여백이 있을 때 생기는 것입니다. 그 여백은 바로 내가 모든 걸 통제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나 무례함을 굳이 바로잡으려 들지 않습니다. 상대를 바꾸기보다 내가 먼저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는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사람 참 단단하구나. 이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편안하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런 안정된 사람 곁에 머무르고 싶어 합니다.
그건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요즘 내가 너무 자주 흥분하고 사소한 일에 민감해져 있진 않나요? 누군가 내 감정을 건드릴 때마다 반사적으로 대응하고 있진 않나요? 그럴 땐 한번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지금은 내가 반응하기보다 그냥 흘려보내도 되는 순간이야. 삶이란 게 꼭 다 붙잡아야만 되는 건 아닙니다. 때론 놓아주는 게 지키는 것보다 더 큰 지혜일 때가 있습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은 다 알고도 모른 척할 줄 알고 마음이 불편해도 말 한마디 줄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여유, 그 침묵 속에 인생의 격이 묻어납니다. 결국 우리가 나이 들며 닮아가야 할 모습은 늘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늘 마음이 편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늙어도 사랑받고 늙어도 곁에 있고 싶은 존재가 됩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습니다. 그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자연의 흐름이죠. 하지만 어떻게 늙어갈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겉모습은 주름이 지고 머리는 휘어질지라도 말투는 여전히 따뜻할 수 있고 태도는 여전히 품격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비밀은 사실 거창한 것도 특별한 기술도 아닙니다. 그저 매일을 살아가는 자세, 사람을 대하는 마음, 그리고 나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비롯된 것들이죠. 지금 이 순간부터 말 한마디, 표정 하나, 태도 하나를 조금씩 바꿔보세요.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 당신을 더욱 따뜻하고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늙어도 호감 가는 사람, 그건 먼 미래의 이상이 아니라 바로 오늘의 내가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로운 삶을 함께 나누는 지혜의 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